미추홀 외국어 고등학교의 유일무이 교육 동아리 교학상장.
교학상장이 무슨 뜻이냐고요? 가르칠 교, 배울 학, 서로 상, 클 장으로 구성된 사자성어로 가르치고 배우면서 성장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교학상장에 들어오면 실현할 수 있는 사자성어라고 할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이 교육을 떠올리면 초등학교나 중학교 교사 같은 교육자만을 떠올리는데요. 교육계열과 관련된 학과도 무수히 많을 뿐더러 교육을 전공하면 다양한 직종에 종사할 수 있어요. 정책 분야와 IT 분야와도 엮을 수 있다는 점에서 선택의 폭이 넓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초중등학교 교사와 교수뿐만 아니라 교육정책 입안가, 사이버 교육 운영자, IT 교육 강사 등 다양한 직종으로의 진출이 가능하다는 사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동아리 교학상장에 들어오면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알아볼까요? 교학활동 톺아보기. 첫 번째로 모의 수업인데요. 자신이 선생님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직접 수업 계획을 짜고 시연해보는 활동이에요. 평소 개인의 관심 분야 및 과목과 관련하여 자유주제를 선정할 수 있고 동아리 부원들의 친절한 상호 피드백까지 받을 수 있답니다.
교학상장은 이러한 활동뿐만 아니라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각광받고 있는 에듀테크를 활용한 활동을 하는데요. 여기서 에듀테크란 교육과 기술, education과 테크놀로지의 합성어로 교육에 기술을 접목시킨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교학상장에서는 3D 프린터, AR, VR, 온라인 공개 수업, MOOC 등을 활용하는데요. 에듀테크를 활용한 교육 사례를 조사하고 이를 직접 활용해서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고 수업 실연에 활용합니다.
다음으로는 연합회담인데요. 타 동아리와 함께 연합하여 특정 사회 문제나 안건에 대해서 논의하고 결론을 도출하는 활동입니다. 올해는 법률 동아리인 미스티스와의 연합활동을 통해서 교권 및 학생권을 대주제로 스쿨 미투 및 교권 침해 사례를 조사하고 교권과 학생권 보장을 위한 정책 및 법률 고안까지 학제적 접근과 폭넓은 지식 함양 및 다양한 의견 공유를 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 활동으로는 교자재 자체 제작인데요. 영어 및 전공어 관련 어휘, 문법, 관용 표현 및 언어권 문화를 비롯해서 개인이 담고 싶은 내용을 자유롭게 구상하여 교자재를 직접 제작해보는 활동입니다.
이렇게 알차고 새롭고 다양한 경험, 오직 교학상장에서만 가능합니다. 교육에 대한 관심과 열정만 있다면 교학상장으로 들어오세요.